브레인 훔치기에서 부모님을 이용해 시크릿 구걸한 유저 참교육했습니다. 오늘은 느긋하게 브레인롯을 모으던 중 한 팬분이 저에게 말을 걸었는데요.
제 부모님이 암 걸리셔서 다음 주에 돌아가시는데 시크릿 기부 좀 가능할까요?
음, 딱 봐도 거짓말인 것 같은데. 친구야, 그러면 혹시 부모님이 어떤 암이셔?
어머니 아버지 두 분 다 폐암이에요.
그래? 그러면 혹시 암 몇 낀데?
이십사 기쯤 될걸요?
어? 잠깐만, 암은 이십사 기까지 있을 수가 없는데. 일단 알겠어. 친구야, 형이 시크릿 하나 줄게.
와, <laughs> 신난다.
근데 아까 너가 부모님 언제까지 산다고 하셨지?
어, 아 그거 아마도 다음 달일걸요?
어? 넌 죽었다. 형이 참교육 좀 해. 왜? 아니 잠깐만. 아니 뼈 맞았어. 뼈 뼈.
뭐라는 거야, 싸움도 못하면서. 시크릿 맛있게 먹었다. 아, 그리고 사실 우리 부모님은 건강해. 암 걸린 건 네 부모고.
아니 나를 건드리는 건 백 번 참아도 감히 날 키워주시고 사랑해주신 부모님을 건드려? 이건 절대 용서 못한다.
뭐 어쩌게, 니 개 못하잖아.
맞아. 근데 돈은 많아. 권능 감옥! 권능 변신! 그리고 마지막 권능. 그냥 빠따로 때리기. 그렇게 저는 이 친구가 가진 모든 시크릿들을 제 기지로 가져왔는데요.
아, 돌려줘!
줄까?
진짜?
오 초 안에 사람들이 구독 안 누르면 줄게.
그럼 내가 이겼네!
넌 그냥 오 초 동안 좀 맞자.